어떤 점을 지나가죠? 1,4를 지나가요. 1,4를 대입하니까 k는 2. 여기는 몇 콤마 몇이야? 1,3을 지나가요. 1,3을 지나가니까 k는 1. 그럼 아까 두 개가 k는 6보다는 작아야 됐고 k 3보다는 커야 됐고 그 다음에 2와 3 사이 다시 k는 다시 2와 3 사이가 돼야 됐고 k가 딱 순간적으로 언제 딱 한 번 k가 1일 때 가능했습니다. 이 사이에는 정수 k는 4, 5, 1 세 개가 있어요. 되었습니까? 이거 이해? 아, 내가 이거 보낸 거예요, 페이지. 네, 그럼 잠깐만 쉬었다가 가도록 할게요.